샬롬, 토브정 목사입니다. 그동안 국내 및 해외에서 성경을 가르쳐 오면서 함께 성경 공부했던 성도님들, 신학생, 그리고 목회자분들 중에서 성경을 공부하고 싶다고 요청하는 분들 때문에 유튜브로 성경 공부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이라 미흡한 부분이 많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올려지는 동영상을 통해 성경을 함께 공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인도 선교지에서 사역하면서 고난과 핍박도 많았지만 놀랍고 특별한 은혜도 많이 받았습니다. 선교지에서 사도행전을 연구하면서 20장 31절 말씀 때문에 충격을 받고 회개하면서 사역에 큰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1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아멘. 이 말씀에 충격을 받고 그때부터 바울처럼 말씀 중심의 선교를 하라는 뜨거운 감동과 함께 말씀과 기도에 더욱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을 통해 성령님의 새로운 사역 안으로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성령님께서 영적 종합검진, 영분별, 영적 교육과 훈련, 이와 같은 중요한 사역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번에 제가 출판한 책 제목이 영적 종합검진입니다. 이 책에 관해서는 끝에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이 한 명도 없고 기독교인도 없는 힌두교인들만 사는 깊은 시골에서 선교사역을 했기 때문에 많은 고난과 핍박, 위협과 협박 속에서 성삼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나중에 간증할 기회가 되면 자세한 얘기를 나누겠지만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기며 고난과 핍박도 많았지만 하나님의 세밀하신 돌보심과 기적 등 놀라운 은혜를 많이 체험했습니다.
저는 사도행전 9장에 바울과 같이 20대 청년 시절에 예수님을 1대1로 직접 만나는 특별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바울처럼 거듭난 이후 말씀 사역과 세계 선교의 사명을 받고 백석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선교사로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같이 세계 선교와 목회, 그리고 성경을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사역을 해오면서 바울의 고백들을 깊이 공감할 때가 많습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했고 예수님의 몸된 교회와 세계 선교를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아낌없이 내어준 최고의 선교사요 목회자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성경을 깊이 알았고 신실하게 하나님과 동행했으며 성령 충만했던 사역자였습니다. 그의 선교와 목회의 핵심은 말씀 사역이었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구약 창세기부터 신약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를 조목조목 원문을 통해 깊이 있고 바르게 공부하게 되면 말씀 사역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공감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는 기독교 신앙의 기본이며 핵심입니다. 그러나 기본에 충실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예수님을 만난 이후 성경을 알고 싶어서 때론 금식하며 성경을 수없이 읽었고 성경을 잘 가르친다고 하면 국내 어디든 심지어 해외까지 쫓아다니며 성경을 배웠습니다. 특히 약 10년 정도는 엉덩이가 짓무르도록 하루에 약 15시간 이상 성경을 연구하며 밤도 수없이 지새웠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어느 정도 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어와 헬라어 원문으로 구약과 신약 성경을 깊이 공부해가면서 내가 아는 것이 빙산의 일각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박사학위를 받으면서 이제 성경을 2에서 3% 정도 아는 것 같다는 고백, 이제 비로소 성경을 어떻게 연구해야 할지 눈을 뜨게 된 것 같다는 그런 겸손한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부족하지만 성경을 깊이 있고 명확하게 알아가기 원하는 분들을 위해 부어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며 성경 공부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특히 신앙생활을 20년 이상 하신 성도님들, 신학생이나 사역자분들 중에서 성경이 풀어지지 않아 답답하신 분들에게는 그동안 풀어지지 않아 고민하며 답답해왔던 단단한 말씀들이 풀어지기 시작하면서 속이 뻥 뚫리는 시원함을 맛보시는 그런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저도 그런 답답함 때문에 누구 못지않게 열정적으로 기도하며 성경과 씨름해왔기 때문에 그런 답답함이 무엇인지 잘 압니다. 그런 답답함을 풀어주시는 분은 제가 아니라 성령님이십니다. 저는 성령님의 사역 안으로 인도해주는 보조 사역자일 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고린도전서 2장에 관해 공부하겠지만 고린도전서 2장에 중요한 영적 원리와 비밀이 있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말씀을 가르쳤는지, 어떻게 말씀 사역에 집중했는지.
이런 말씀들부터 하나하나 공부하게 되면 답답했던 말씀들, 누구에게 질문해도 명쾌한 답을 얻지 못한 그런 것들에 관해 성령님께서 속 시원하게 성경을 통해 풀어주실 것입니다. 영적 종합검진은 말씀을 통해 성령님께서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시는 영적인 사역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처럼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사역입니다. 성경의 젖의 말씀부터 단단한 말씀까지 많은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단단한 밥의 말씀들은 누구에게 질문해도 시원한 답을 얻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그러한 말씀들도 점진적으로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은 이번에 출판된 새로운 책을 소개해드리고 유튜브 성경공부 첫 영상을 마치려 합니다. 이번에 출판한 책은 영적 종합검진이라는 책입니다. 네이버와 다음 검색에서 영적 종합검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이 책은 요한복음 14장 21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의 복음에 관해 설명한 책입니다. 특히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성령님께서 진행하시는 영적 종합검진 사역을 이 책을 통해 안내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목회자분들 뿐 아니라 성도님들도 성경을 깊이 있고 바르게 알기 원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성경 원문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책은 일반 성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 원문을 풀어서 설명해 놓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책의 내용으로 성경 공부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책을 구매하지 않은 분들은 구매하시고 준비할 것은 세 가지입니다. 이 책 영적 종합검진과 성경책, 그리고 기도의 준비입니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성경 공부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